롱 프로그램 점수만 봤을 때는 아, 그렇구나. 근데 토탈 점수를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요. 근데 보니까 월드 챔피언십 때보다 높아가지고 잘 믿기지가 않았어요. <laughs> 첫 대회에서부터 제가 이런 점수를 얻을 거라 전혀 생각을 못했어요. 그냥 내가 하는 것만 잘하면 되겠지 하는 생각으로 했는데 결과가 이렇게 나와서 앞으로 더 많은 자신감을 얻게 된 것 같아요. 어제보다는 긴장을 덜 했는데 이렇게 초반 플립에서 약간 턴을 할 때 휘청해가지고 아예 점프를 더 날려버렸는데요. 근데 나중에 있는 기술도 다 집중을 해서 잘 맞췄기 때문에 너무 기뻤고요. 또 이번에 첫 대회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좋은 점수를 얻게 돼서 다음 대회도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월드 챔피언십의 영향이 컸던 것 같아요. 그때 제가 조금의 실수는 있었지만 정말 전 세계적으로 많은 분들이 보는 월드 챔피언십에서 정말 좋은 연기를 하게 돼서 그때 저의 모습이 지금까지 잘 영향을 끼친 것 같고 그만큼 저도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열심히 했던 결과인 것 같아요. 우선 첫 대회이기 때문에 아직 크게 <laughs> 실감하지 않는데 그래도 앞으로 이번 대회에서 이런 결과를 얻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다른 선수들 때문에 긴장하거나 그런 제 연기에 영향을 끼치는 그런 일은 없도록 해야 될 것 같고 제 자신에게 더 집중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솔직히 점수는 크게 지금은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요소 요소마다 레벨이나 점프 제가 하나하나 다 잘하고 있는지를 더 체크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 대회에서도 이번 대회에서 약간 모자랐던 부분을 하나하나씩 채워서 시즌 끝까지 잘 유지했으면 좋겠어요.